안녕하세요, 멜주입니다. 이번엔 빌드 영상도 아니고 솔랭 영상도 아닌 그냥 짧게 이야기를 하려고 왔습니다. 여러분들, 제가 이번에 카시 솔루션을 진행하다 보니까 아래 티어 분들 전적도 보고 플레이도 보게 됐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 왜 진짜 도란링 안 가시나요? 아래 티어 분들 뭐 도란링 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안 가시는 분들에게 좀 하고 싶은 말이에요. 댓글에서도 가끔 보면 뭐 마나 관리가 힘들다, 멜주님은 마나 관리 어떻게 하세요 등등 뭐 마나 관련된 이야기를 다 하시면서 템트리를 올리는 걸 보면 왜 도란링을 안 가시나요? 제가 템트리 영상에도 항상 도란링 관련돼서 <laughs> 말하는 것 같은데 안 가시더라고요. 최근에 저는 뭐 킬러트님 영향으로 예전에 가던 선 마나 수정 플러스 충전형 물약 뭐 빌드가 아니고 나서야 웬만해선 첫 귀환에 도란링을 사는 편인데, 도란링이 왜 좋은지 알려드릴게요. 일단 도란링을 가게 됐을 때 나오는 질문으로는 코어템이 늦게 떠서 도란링 안 가는 게 더 좋은 거 아닌가요? 라는 질문이 있겠죠. 뭐 1300원이면 양피지를 가야지 왜 도란링을 가요? 등등 많은 이야기를 하실 텐데, 제가 도란링을 왜 좋아하는지 말해볼게요. 일단 진짜 도란링 효율 진짜 좋습니다. 도란링은 저번 12.10 패치노트에서 매초 마나 회복이 0.75에서 1로 올랐고, 적 챔피언에게 피해를 입히면 10초 동안 마나가 1.25로 증가됐고요. 이 부분은 전 패치랑 똑같아요. 1.25로 올라가는 건. 사실상 마나 회복이 1 오르는 건데 이 수치가 뭐 다들 유의미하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냥 라인전을 서로 퓨전 상태로 CS를 서로 먹기만 하는 상태가 와도 도란링을 들고 라인전 그냥 한 번씩 상대 평타로 툭툭 쳐서 침착 플러스 도란링 효과를 받거나 뭐 Q 한 번만 맞춰도 침착 플러스 도란링으로 마나 없이 딜교환하는 건데 왜 안 가시는지 조금 의문이 듭니다. 도란링 없이 침착 Q로는 마나 10 정도 쓰면서 딜교환하는 거고요.
수많은 전쟁이 작은 속삭임 하나로 시작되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날 떨쳐내기 힘들걸?
여기서 포인트는 탑은 라인전을 할 때 라인이 길다 보니까 집 한 번을 잘못 잡으면 손해가 커서 서로 집타임 최대한 이득 보려고 하는데, 그래서 유지력 좋은 챔피언들이 많고 생각보다, 그리고 유지력이 안 좋으면 유지력이 좋아지게 뭐 도란방패나 케일처럼 기발을 들고 플레이하는 경우도 많고요. 뭐 재생의 바람도 있죠. 여러분, 라이엇이 왜 흡혈 쪽도 다 패치하면서 그와 동시에 유지력을 깎는 패치를 했는데, 그럼 반대로 유지력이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생각을 해야 되는데 왜 도란링을 안 가시는지 제발 도란링 좀 가주세요. 여튼 이렇게 도란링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. 당연히 코어템이 400원 그것 때문에 늦게 뛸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그만큼 라인 유지력이 늘어서 좋다는 걸 말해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리고 상대와 딜교환에서 카시는 마나를, 상대는 체력을 바꾸는 딜교환을 했을 때 천천히 마나를 다시 채우면서 다음 턴에 킬각을 보기 더 좋다는 걸 한 번 더 알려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요즘 밖에 나가보니까 많이 더워졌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여름이 시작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다들 몸 건강 잘 챙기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그랜드마스터 카시장 멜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멜바.